안녕하세요. 광주 차박 캠핑 전문점 캠핑스테이입니다. 오늘은 올뉴 쏘렌토 차주님께서 아이캠퍼 루프탑 텐트 중고 이전을 위해 방문하셨습니다. 가로바가 없기 때문에 가로바를 먼저 설치한 뒤 미리 탈거해놨던 중고 루프탑 텐트를 올리는데요. 루프탑 텐트는 아이캠퍼 스카이캠프 2.0 제품입니다. 앞, 뒤 양옆 간격을 보고 트렁크와 간섭이 없는 것까지 확인했으면 브라켓을 조이면 되는데요. 아이캠퍼는 바로 점검표가 있어 중고 루프탑 텐트 이전 장착 시 AS가 필요한 부분은 없는지 확인해드리고 있습니다. 중고로 구매하신 분들도 새로 정품 등록이 가능한데요. 물론 텐트 점검이나 정품 등록은 공식 대리점을 통해서만 가능하겠죠. 광주 캠핑스테이는 중고 제품 탈거 및 이전 설치도 진행해드리고 있으니 언제든 연락주세요.
그러니까 지금 뭐 장착하는데 한 2주간 또 출장이어가지고 방문하시게
아, 전체 샷 뒤에서 한번 찍고 사진 한번 찍고.
잠깐, 캠핑스테이 더 많은 상품이 궁금하세요? 캠핑스테이 네이버 스토어에서 다양한 제품을 확인. 캠핑스테이 블로그에서 다양한 차량과 제품 장착기 확인. 광주 최대의 오토캠핑 전시장 캠핑스테이 매장에서는 다양한 제품들을 직접 보실 수 있습니다. 광주 전남 가로바, 루프박스, 루프탑 텐트, 픽업트럭 하드탑 적재함, 최다 장착점 캠핑스테이. 인터넷에서 캠핑스테이를 검색해보세요.